뉴스타파는 지난해 윤석열 정권의 언론장악 카르텔을 추적하며 수백 개 시민단체를 사회관계망으로 분석해 특정 단체들이 한 곳에 모여 활동하는 사실을 포착했습니다. 자유연대, 자유언론국민연합, 리박스쿨 등 17개가 넘는 보수단체들이 모였는데 이 단체들의 뿌리는 애국단체 총협의회, 줄여서 애총이라 불리는데 애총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도 국정원과 대기업의 돈을 받아 정권을 지지하는 관제 데모를 열었습니다. 뉴스타파는 종로 빌딩에서 댓글 조작팀이 활동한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댓글팀 명칭은 자손군. 댓글로 나라를 구하는 자유손가락 군대라는 뜻입니다. 지난 5월 8일 리박스쿨은 댓글 감시단을 모집했습니다. 대선 승리를 위해 향후 3주간 하루 2시간씩 하는 자원봉사로 온라인 댓글 실태를 확인하고 댓글을 다는 실습 교육을 한다는 명분이었습니다.